네, 하늘당 홍도령입니다. 오늘은 이제 예전에 오셨던 손님 중에 한 분이거든요. 근데 되게 간을 많이 봤어요. 전화 점사로, 처음에는 전화 이제 점사로 보시다가 전화 점사를 보는데 자꾸만 이상한 거예요. 이분이 저를 속인다는 기분이 많이 드는 거예요. 이 무당을. 그래서 아, 이 새끼 또라이구나. 처음에 이 새끼 또라이구나. 무당 이제 간보러 다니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또라이구나. 그러면서 마지막 날인가 이제 전화 통화를 하고, 아, 이제는 전화를 못 하겠다. 근데 갑자기 저도 모르게 툭 튀어나온 말이, 대주님 이반 아니야? 그랬더니 깜짝 놀라시는 거예요. 어떻게 아셨냐고. 뭘 어떻게 아냐고. 점쟁이가 점을 보는 건데 이반 아니냐고 물어봤으면 본인이 분명히 게이, 게이 그게 보이기 때문에 분명히 얘기를 한 건데 아니냐고. 그랬더니 맞대요. 그랬더니 오늘 저녁에라도 찾으러 온다는 거예요. 왔어요. 그랬더니 똑바로 앉지를 못하고 무릎을 깍 이렇게 무릎을 꿇고 어 되게 부자연스러운 모습으로 앉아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물어를 봤죠. 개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으니까요. 남자, 어, 남자 쪽에 어, 계시는 게이가 있고요. 이반이 있고 여자의 행동을 하시는 분이 있기 때문에 어, 대주님 혹시 본인 여자야? 파트너가 어, 남자야? 그랬더니 맞다고. 자기는 대물을 좋아한대요. 그래서 대물을 찾으러 다니고. 그래서 혼자 속으로는 생각을 했죠. 뭔 미친놈이 대물을 찾고 다니나. 지 얼굴도 안 되는데, 어? 지 얼굴이 되고 뭐가 됐으면 대물을 찾고 뭐가 돼도 되는데 그게 아닌데 지, 지 몸이 여자건 남자건 몸이 받쳐를 줘야 대물을 찾던 지랄을 찾던 찾을 거 아니에요? 근데 대물을 찾으러 다닌대요. 근데 며칠 전에 만나셨나배? 그렇게 무릎 꿇고 앉아서 어? 똥구녕을 방석에 못 대고 앉는 거 보니까. 그랬더니 네, 얼마 전에 어, 남성 전용 사우나에 갔다가 남자를 하나를 만났는데 어, 너무 심하게 하더래요. 그래서 병원을 갔었는데 항문이 파열이 돼서 당분간은 못한대요. 참 이거를 듣는데 어이도 없고 황당하기도 하고. 어, 대주님아, 내가 솔직하게 얘기를 할게. 본인네 집안에 어? 분명히 내다버린 어? 어, 시체가 하나가 있어. 어, 그 시체로 인해서 본인네 집안에 어? 분명히 그 시체로 인해서 벌전이 내려오고 이게 본인이 이렇게 지금 하고 싶던 안 하고 싶던 벌전이 내려서 본인이 미친놈처럼 이렇게 찾아서 다니는 거야. 본인 가정도 있잖아. 자녀도 있잖아. 그랬더니 있대요. 근데 왜 그 지랄하고 다녀? 묻으려고? 그 자기도 모르는 거예요. 저녁 때가 되고 만약에 회사에서 일을 하다가 잠시 쉬는 생각, 쉬는 타임이 있잖아요. 그러면 남자 생각만 나고 대물 생각만 난대요. 야, 제가 혼자 속으로 생각을 했죠. 또라이도 상또라이가 하나가 들어왔다. 이거를 어떻게 하냐고. 그래서 이 대주님한테 잠깐만 기다려보라고. 그리고 한쪽에서는 할머니한테 할아버지한테 신령님 전에 빌었죠. 이 사람을 어떻게 잡아줄 수 있냐. 어? 저희는 못하면 못하신다고 얘기를 하시면 어, 어떻게 좋게 좋게 해서 보낼 거 아니냐. 그랬더니 이거는 할아버지 할머니가 이 벌점 풀 수 있어. 정확하게 풀 수 있어. 어, 대신 윗대부터 생각을 해보세요. 윗대에 매듭이 잘못 묶여서 내려를 오면 그 밑에서 아무리 풀어봐야 매듭은 안 풀려요. 일 년 후에, 이 년 후에, 삼 년 후에 똑같이 그대로 돼요. 왜 점집을 찾아다니면서 성불이 없어요? 그게 위 매듭을 못 풀기 때문에. 그래서 나 한번 믿고 어? 그 망자님이나 한번 풀어줘보고 칠성의 벌전이나 풀어봅시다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대답은 안 하고 생각을 해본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도 어, 한 열흘 보름 동안 전화가 왔어요. 이 남자 어떠냐, 저 남자 어떠냐, 이 사람 사주는 이런데 자기랑 평생 갈 수가 있냐, 자기 마누라 몰래 어, 집을 지, 하나 얻어놓고 같이 동거를 하려고 한다 어떠냐. 이 사람아, 나한테 물어보지를 말고 나는 어, 신령님을 모시고 가는 제자야. 어, 가정을 지키는 거를 우선시하는 사람이지 바람을 피고 어, 이거는 바람도 아니고 미친 짓거리를 하고 다니는 건데 어디 다른 데 가서 점을 보라고. 그럴 거면. 그랬더니 찾아를 와서 한번 해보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열심히 저도 이 무당이 돼서 처음으로 시도를 해보고 처음으로 풀어를 봤죠. 그랬더니 한 달이 지났는데 남자를 만나기는 한대요. 근데 이상한 남자들만 들어오고 대물은커녕 어, 자기가 만족도 못하는 사람들만 들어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남자들한테 당하는 거예요. 어, 해코지를 당한다든가 이렇게 된다든가.
어, 이 사람 생각으로는 왜 굿했는데 이렇게 하냐. 근데 절대적으로 신령님이나 조상님 전에서 이 사람 생각을 바꿔줄 수는 없거든요. 한 번, 두 번 당하게 하면서 사람을 떨어뜨려 놓는 방법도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두 달, 세 달이 지나를 갔거든요. 근데 완전히 이제는 사업 파트너 말고는 남자를 쳐다보기도 싫대요. 그 정도까지도 이제 만들어를 놨거든요. 그러시면서 그분 나이가 사십 대 중반, 후반쯤 됐었거든요. 근데 아기를 하나를 낳고 싶어 하는 거예요. 막둥이를. 그러면 사모님이랑 여행이나 한번 가보시라, 부산이나 이런데. 그랬더니 알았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가서 처음으로 십 년 만에, 어, 아내하고 십몇 년 만에 잠자리를 처음 한 거예요. 손을 잡고. 근데 기가 막히게 하늘에서 도왔는지 땅에서 도왔는지 조상님이 도왔는지 아기가 가져진 거예요. 그래서 그걸로 인해서 그분은 모든 거를 청산을 하고 이 한국 땅에 있는 거를 다 접어들고 지금은 외국으로 나가셔서 사업하시고 안정돼서 자녀들 보고 어, 와이프만 바라를 보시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